반갑습니다. 잡톡의 김주환!
그러면 뭐합니다.
더워, 아우 더워, 더워 죽겠어.
와, 네.
더위와 싸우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양봉장입니다. 소리 들리세요?
띠린.
음... 아, 이거 모기구나.
<laughs>
엉덩이에다 이렇게 침을 딱 달고 다니는 양봉장입니다. 지금 벌이 굉장히 많아요.
네.
여러분들 우리가 평상시에 먹는 꿀 어떻게 채취되는지 궁금하시죠?
음. 야, 너무 궁금해. 내가 궁금해. 어.
궁금하잖아요. 벌이 한두 마리가 있는 게 아니에요. 뭐 몇백 마리가 있는 게 아니래요. 지구상에 있는 벌들이 다 여기 있는 것 같대요. 한번 가서 저희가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뭐 양봉장 직업이 극한 직업에도 이 위라고 들었거든요.
아, 네네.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야, 저희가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양봉장 체험 가시죠.
음.
꿀이 아, 꽉 찼네.
어, 어, 그러면은, 어, 그러면 저, 요,
와, 이게 꿀이에요, 꿀.
어, 그래.
꿀이지.
어,
와, 꿀이 이렇게 콸콸콸콸 나오네요.
그럼.
오! 오!
이거만 주문해가지고 뭐 안정제라고 보면 되지. 내가 원하는 대로 벌을 못 수가 있지. 옛날에 수구를 했는데 하는 게 번거롭다 보니까 이제 난로 떼는 열로 그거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는데 해보니까 괜찮네.
네. 아.
이렇게 요런 게 밀랍이고, 그리고 요 까만 요런 거, 여기 프로폴리스, 프로폴리스 이게 요런 게, 요게 여왕 만드는 이제 여왕
예. 아. 로열 젤리가 이렇게 되는 거죠?
로얄젤리.
야.
그 집이 이쁘다.
보온성도 그렇고 집을 막 위에다 달아짓는다고. 그러니까 그것도 방지하고, 얘는 왜 이걸 쓰냐면 프로폴리스를 채취하기 위해서 이 망을 쓰는 건데, 지금 보면 이렇게 붙어있는 게 지금은 끈적거려가지고 찐덕찐덕해서 안 떨어져.
아. 아. 아.
가을 되면 얘가 또 영하권으로 떨어지면 얘들이 털면 바삭바삭 부서져. 사양꿀은 말 그대로 먹이를 사양시켜가지고 벌 소화기관을 통해서 정상적인 꿀을 만드는 건데, 향이나 뭐 이런 거는 일반 꿀에 비해서 좀 떨어지지.
네. 아.
약용보다는 이제 푸드용. 예를 들면 제일 흔하게 사용하는 게 뭐 허니 포테이토 칩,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시중에 시판은 안 하고 큰 회사
벌들이 꽃에서 채취한 게 아니라 이, 이, 이 호스에서 나온 거를 가지고 꿀을 만든다 이거죠? 호스에는 뭐가 나오는 거예요?
애들이 좋아하는 설탕 같은 거.
얘네들을 그대로 데리고 이제 남해로 가는 거네.
그럼 얘네는 그때 동안 이제 자고 있는 거예요?
자지는 않는데 먹이 활동을 안 하니까 추우니까 대신 먹이를 많이 안 먹지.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비수기를 이용해가지고 이런 사양꿀을 하는 거야. 한 마리 와가지고는 얘들을 못 이기는데 세 마리 네 마리면 얘들이 못 이겨. 십 분이면 한 통에 다 죽여버려. 앉아서 집게 입으로 착각착각 착각 기계처럼 씹어 죽여. 근데 한 마리가 왔어.
네.
얘들이 동그랗게 둘러싸 쪄 죽여.
어.
잡화?
잡화, 이것저것 꽃 합친 걸 잡화.
아, 여러 가지 꽃에서 채취된 꿀인 잡, 잡꿀이에요?
그 잡톡 말하듯이 잡화.
네. 아.
잡화.
<laughs>
일을 하는데 애들이 조직력이 없어.
네.
뭘 해야 될지 몰라. 거의 뭐 이런 이런 식이 이런 식.
어,
이거는 이제 이런 건 폐기할 통.
어떻게 살리죠, 저거는?
여기다가 이제 여왕벌을 다시 삽입을 시켜가지고 처음서부터 다시 키우는 거야.
네. 다른 여왕벌을 아까 거기다 넣으면요, 걔네들이 말을 안 듣죠?
아까 처음에 방송할 때 그 여왕벌 만드는 거 과정, 얘를 하나를 떼어서 이렇게 놓아주면 걔가 한 십육 일이면 깨어나가지고 다시 여왕이 태어난다고.
네.
그게 다시 이제 확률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되는 건 아니고, 왜냐면 이제 그 교매하러 갔다가 새에 물려 죽는 경우도 있고 집을 못 찾아오는 경우도 혹간이.
아.
여기 벌집하고 여기 벌집하고 틀릴 거야.
네, 왜, 왜 이렇게 커?
여기 크지?
네.
이게 숫벌집이야. 숫벌집.
아, 숫벌.
아. 숫벌집. 이 층이나 삼 층에 있는 꿀만 채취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는 정상적으로 애들이 여왕이 그 밑에 들어있고, 여왕을 못 올라오게, 이 위를 못 올라오게 아래층만, 아래층에서 새끼만 낳게 만들어놨지.
네. 아, 일벌들이요?
그렇지. 이래 보면 여기 이렇게 바닥에 이게 격왕판이라, 격왕판.
네. 네네.
격왕판이라는 건 왕을 못 올라오게 막아놓는 판이야.
아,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지금 그, 아.
요렇게 있는 게, 음. 일반 벌들은 왔다 갔다 하는데 여왕은 위로 못 올라와.
네. 아, 좀 크니까.
그러니까
오!
뭐야?
요게 숫벌이 숫벌.
아, 숫벌.
아.
오!
오!
이게 유난히 크지.
네, 길다,
네네네. 그
음,
그리고.
뒤에가, 뒤에가.
길고. 그렇지.
딱 산란할 수 있는 느낌이다, 그죠? 에일리언 느낌 아니에요?
그래, 얘가 가는 길을 보라고. 다 벌이 비켜주고 타 넘어가질 않는다고.
아.
어, 깔끔하네.
이렇게 다 이렇게. 응.
야.
야, 모세의 기적 같아.